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여전히 우리의 삶이 바뀌지 않았는데 또 어떤 분들은 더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셨을 거고 또 어떤 분들은 여러 가지 그런 마음의 갈등 때문에 힘들어 하셨고 또 어떤 분들은 그 마음의 갈등이 풀려서 또한 행복한 그런 한 주를 보내신 분들도 있습니다. 부모님의 건강 때문에 막 마음을 졸였던 분들도 계시고 또 남편의 아픔 때문에 또 힘들어했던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 김영희 사님 기도처럼 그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이 시간 말씀에 집중함으로 정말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말씀 한 글자도 놓치지 않고 오늘 마음에 담고 일주일 동안 또 세상 가운데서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얼마 전 이야기입니다. 아내가 고등학교 이후에 한 30년 정도 만나지 못했던 친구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전화를 받았는데 보니 미국에 살고 있었어요. 근데 전화 통화가 되어지고 마침 남편이 한국으로 출장을 오게 되어져서 한국에 그 부부가 오게 되어지고 그 부부와 함께 일산 근처에 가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맛있게 밥을 먹고 나오는데 그 식당 로비에 그런 꽃과 풀들이 가득했어요. 그런데 동시에 두 명은 진짜 꽃이다라고 이야기하고 두 명은 가짜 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전만 같으면 조금만 가까이 가도 이것이 가짜인지 진짜인지 금세 분별할 수가 있었는데 예전만 같으면 손으로 살짝만 만져보아도 이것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바로 알 수가 있었는데 얼마나 잘 만들었는지 코를 가져다 대고 냄새를 맡아야지만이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여러분, 코를 꽃에 갖다 대고 향기가 나면 진짜 꽃이고 향기가 나지 않으면 그것은 가짜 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가짜 꽃에도 그런 향기를 내는 것을 보았어요. 여러분, 향기를 사전에서 찾아보면 꽃이나 향 따위에서 나는 좋은 냄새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향기의 반대말은요, 악취입니다. 그런데 그 향기와 악취의 공통점이 무엇이냐면 모두 다 냄새를 낸다는 거예요.
향기는 사람들이 좋아하고 가까이 하는 그런 냄새라고 한다면 악취는 사람들이 싫어하고 멀리하고 싶은 그런 냄새입니다. 각자의 냄새를 내지만 결과가 달라도 너무 다르다는 것이죠. 여러분, 꽃과 향수만 냄새를 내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도, 특별히 그리스도인에게도 모두 각자의 독특한 냄새가 난다는 거예요. 한번 옆에 분들 냄새를 한번 맡아볼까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그 향기는 어떠한 그런 향수의 향기가 아니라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향기가 나는 참 크리스천이 있는가 하면 악취가 나는 가짜 크리스천도 있다는 것이죠. 오늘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나는 과연 어떠한 향기를 풍기는 사람인지, 나는 아름다운 향기를 풍기는 사람인지 아니면 악취를 풍기며 살아가는 사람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온 땅과 온 민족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가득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말씀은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모든 인류를 구원하고 싶은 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 땅에 그리스도가 가득한 향기가 되기 위해서 무엇을, 어떤 것을 사용하실까요? 우리 14절 하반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아멘. 하나님은요, 우리를 통해서요. 말미암아가 이제 통해서라는 뜻인데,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십니다. 즉, 사람을 세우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방법을 하나님은 사용하십니다. 다메섹으로 예수를 믿는 자들을 잡으러 가던 그 사울을 만나주신 이유는 바울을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는 일에 사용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어떻게 살았습니까? 바울은 이방 민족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는 삶을 살았고, 또 바울을 통해서 예수님을 몰랐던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맡게 되었고, 믿지 않는 자들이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일이 바울에게만 한정되어 있을까요? 결코 그렇지 않지요. 저와 여러분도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도록 세워주신 하나님의 소중한 자녀입니다. 사울을 우리 주님께서 다메섹에서 만나 주셨던 것처럼 우리는 부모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또 죽음의 문턱에서 살려주심으로 하나님을 알게 하신 분도 있습니다. 이유는 나 혼자만 예수님 믿고 구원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활하는 각 처소에서 있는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우리가 만나는 사람에게서 당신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느꼈다라고, 당신을 통해서 예수님의 향기를 맡게 되었다라는 고백을 들을 수 있도록, 당신 때문에 예수님이 궁금해졌고 당신 때문에 교회에 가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라는 그런 고백을 들을 수 있도록 언제 어디서 누구를 만나든지 우리를 만나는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맡을 수 있도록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어떤 진한 향수와 멋진 옷과 비싼 자동차로 그리스도인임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보여주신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고 하나님을 전함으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뿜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을 줄줄이 암송하지 않아도 돼요. 성경을 많이 알고 있는데 그렇게 살고 있지 않는 것보다 하루하루 성경 말씀 한 구절을 마음에 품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는 날들이 모이게 되어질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며 원하셨던 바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손을 대고 기도하면 병이 낫지 않는다 해도 병든 자를 보면 내가 아픈 것처럼 진심으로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산돌교회는 몸이 아프거나 또 경제적으로 힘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분들의 손을 한 번 더 잡아주고 부축해드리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큰 돈을 기부하거나 큰 돈으로 돕지 못하지만 가난하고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작은 것이라도 기꺼이 나누고 위로하려고 하는 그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며 살아가는 자의 바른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난 2018년부터 관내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바자회나 또 특별헌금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우리는 전했습니다. 지난 4월에는 강원도 산불 구제 헌금을 했어요. 마을 전체를 볼 때는 그리 큰 돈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그 헌금에서 마을 분들은요, 예수님의 사랑과 또한 여러분들의 그들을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느꼈을 것입니다. 올해도 우리는 바자회를 통해서 또한 그러한 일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 산돌교회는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이러한 일들을 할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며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 기독교가 말이 아닌 몸으로 보여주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말로만 사랑 사랑하는 기독교는 세상이 더 이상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난 5월 10일 청와대가 74년 만에 일반인에게 개방되었습니다. 그리고 청와대와 연결되는 그런 등산로도 함께 개방이 되었습니다. 대통령이나 극소수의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었던 청와대가 개방되어지자 수많은 사람들이 그곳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개방된 지 하루 만에 청와대 경내에서 이 등산로로 이어지는 그 길목에 있는 보물 석조 여래좌상, 즉 석불, 석상 앞에 놓인 사기 그릇을 파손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런 행동을 한 50대 여성이 현장에서 경찰에 의해 체포되었습니다. 그 기사를 읽어가면서 왠지 마음이 불안했는데 기사의 결말은 이렇습니다. 불상을 향해 절하는 모습에 화가 난 기독교인이 사기 그릇을 던졌다입니다. 그 기사를 본 많은 누리꾼들이요, 기독교를 무차별 폭격했습니다. 그 여성분의 마음을 우리가 100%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과연 그분의 행동이 기독교에 어떠한 도움이 되었을까를 생각해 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향기를 세상에 전달했을까요?
긍정적인 영향은 단 1도 없이 100% 기독교에 대한 반감만 일어나게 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돌보지 않아서 사람들로부터 차가운 시선을 받은 적이 없어요. 지금 기독교가 대우를 받지 못하는 것은 바로 우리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때문에 2000년 전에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죽으셨는데 다시 우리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멸시와 천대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인으로 세상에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기보다는 나의 유익과 나의 가정의 행복만을 우선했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사람들보다 더 이기적이고 더 미신적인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세상은 희망보다는 절망이 가득하고 또 정의와 공평보다는 불법을 저지르더라도 출세하는 것이 더 낫다라는 그런 생각이 가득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내 자녀를 좋은 대학에 보내기 위해서 부모로서 어떠한 일을 해도 괜찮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제발 기독교인만이라도 절망 가운데 있는 세상을 향해서 희망의 향기가 되어주고 부패하고 타락한 세상 속에서 정의의 그 향기가 되어주길 세상 사람들은 원하고 있어요. 무너져가는 세상을 마지막까지 지켜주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기독교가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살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세상은 이제 우리에게도 희망을 조금씩 조금씩 버리고 있습니다. 그래, 너희들도 결국은 똑같은 인간들이지. 종교의 사회적 영향력에 대한 조사가 있었습니다. 기독교의 사회적 영향력이요, 1984년도에는요, 무려 84%라고 대답했어요. 100명 중에 84명이 기독교가 사회적 영향력이 있다라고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기독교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2012년에는요, 59%로 떨어졌고 2021년, 즉 작년에는 26%만이 사회적 영향력이 있다고 답을 했습니다.
기독교인을 감안한다면 기독교인 말고는 대부분 다 기독교가 이제는 사회적 영향력이 없는 종교라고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10년에 10% 이상씩 기독교에 대한 사회적 영향력에 대한 기대치가 줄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가 왜 여기까지 왔을까요? 84%의 영향력에서 왜 26%까지 곤두박질 쳤을까요? 한국 기독교는 힘들고 어려운 한국 사회와 남녀 평등이 많이 부족했던 그 가정에 번영과 평등의 향기를 가져다 준 종교였습니다. 또한 사랑의 향기와 순결의 향기와 겸손의 향기를 낸 종교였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그 향기가 사라지고 말았어요. 이제는 세상과 구분되지 않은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진짜 꽃인지 가짜 꽃인지 구분되지 않는 것과 같아요. 겉모습과 삶으로 보아서는 도저히 구분이 안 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소속 증명서를 보아야만 아, 이 사람이 교회 다니는 사람이구나 라는 인정을 받게 되었어요. 여러분, 이제 다시 예전의 그 향기를 우리는 충전해야 합니다. 우리나라의 기독교가 들어온 지 130여 년이 넘었습니다. 한국교회가 지금 그리스도의 향기를 잃어가고 있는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믿음의 선배들은 나라가 어려움에 처할 때마다 목숨 바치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어요. 믿음의 선배들은 국민적 그런 운동으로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자신들의 재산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옥에 갇힌 한이 있어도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차도 없던 그 시절에 몇 킬로, 몇십 킬로를 걸어서 예배당으로 모였습니다. 날마다 모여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회개의 눈물로 밤을 새워 기도했습니다. 진정 믿음의 선배들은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었던 성도였습니다. 그때의 그 향기를 이제 우리 산돌교회가 다시 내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10년, 50년 후에 한국 기독교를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청년들의 복음화율은 1%도 안 된다라는 통계가 있어요. 여러분, 앞으로 20년 후에는요, 한국 기독교 사회적 영향력 1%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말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내 주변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가득해야 합니다. 우리를 먼저 부르신 이유는 그 향기를 발하게 하시기 위함이에요. 우리가 바라는 그리스도 향기를 맡고서 그 향기를 받아들이고 받아들이지 않고는 그들의 몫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그리스도의 향기를 누군가에게 계속 내뿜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디에서 우리가 어떻게 내야 할까요? 우리 15절을 읽겠습니다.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아멘. 무슨 말이에요? 믿는 자들에게나 믿지 않는 자들 모두에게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는 때와 장소에 상관없이 계속적으로 나와야 합니다. 교회에서만이 아니라 사회에서, 가정에서 어느 순간도 멈추어서는 안 돼요. 그 향기가 멈추면 악취가 되고, 그 악취는 믿는 사람들까지도 교회를 떠나게 하는 그런 원인이 되고 맙니다. 교회를 떠난 사람들의 대부분은 예수님 때문이 아니라 저와 같은 목사 때문이고 함께 신앙생활했던 성도 때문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상보다 더 미신적이고 또 없는 자들을 멸시하며 다르게 쳐다보는 그 시선 때문이라고 말을 합니다. 제가 그저께 이발을 했는데 그 디자이너가 그러더라고요. 제가 목사인지 아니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교회를 떠나면서 하는 말이 이 말이라는 거예요. 교회 왔더니 교회가 더 미신적이라는 거예요. 교회가 왔더니 더 사랑이 없다는 거예요. 교회 왔더니 나를 이상한 눈으로 쳐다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교회를 떠난다라고 저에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전혀 그리스도의 향기를 느낄 수 없기 때문에 그들이 교회에 발을 들였지만 다시 교회 문턱을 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꽃의 그 향기가 그 꽃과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전달되지 않는 것은 불가능해요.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에게 향기가 나지 않는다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지 않으면 그래서 가짜라는 말입니다. 가짜 꽃에는 벌이 모이지 않아요. 혹시 왔다가도 머물지 않고 바로 떠납니다. 여러분, 내 주변에 성도들이 모이고 있습니까? 아니면 떠나고 있습니까? 나에게 많은 성도들이 다가와서 아픔을 이야기하고 기쁨을 같이 하려고 한다면 그분은 정말로 행복한 분입니다. 왜요? 그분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나의 주변에 아무도 없고 내가 다가서면 상대방이 몸을 움츠리고 내가 한 발자국 다가서면 상대방이 한 발자국 뒤로 물러서는, 그렇게 나를 피한다면 내가 모르는 나에게서 향기가 아닌 악취가 나고 있는 것이 틀림없습니다. 우리는 어떤 성도가 되어야 할까요? 이제부터는 성도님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기쁜 일이 있을 때 여러분을 찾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는 우리 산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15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믿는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것으로 만족하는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향기를 어떻게 세상에 보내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사는 세상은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하나님을 믿는다는 그 이유만으로 왠지 불편한 자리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자리를 되도록 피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만나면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만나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해야 합니다. 향수를 가지고 다니면서 향기를 내라는 것이 아니라 어떤 만남 속에서 굳은 일을 먼저 하고 내가 조금 더 손해보고 내가 조금 더 희생하고 더 많이 일해야 한다는 거예요. 가족 모임을 갖게 되면 다른 사위나 며느리보다 일찍 가고 늦게까지 머물다 돌아오면 됩니다. 설거지통에 먼저 손을 담그면 돼요. 다른 사위나 며느리보다 한 번이라도 더 전화드리고 한 번이라도 더 찾아뵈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를 통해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행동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께 바쳐진 그런 향기로운 희생 제물이 된 것처럼 기독교인이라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세상에 바쳐지는 희생 제물이 되어야 합니다. 향기라는 단어가 바로 희생 제물이라는 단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그 이후의 결과는 우리의 몫이 아닌 받아들이는 자의 몫이에요. 그것을 오늘 성경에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16절입니다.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아멘. 여러분, 이 표현은 당시 로마 개선식과 관련된 그런 표현입니다. 당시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장군들은요, 그 군대를 이끌고 주피터 신전까지 가서 희생제물을 바치고 향을 피웠는데 그것이 얼마나 크게 했는지 그 온 거리에 향기가 진동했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 향기는요, 로마인들에게는 큰 기쁨을 주는 향기였고 행복을 주는 향기였지만 전쟁에서 패해서 포로로 잡혀오는 사람들에게는요, 죽음을 의미하는 향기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개선의식이 끝나게 되어지면 그 포로들은 광장에서 처형을 당하거나 아니면 평생 동안 노예로 살아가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한 가지의 향기가 어떤 이에게는 기쁨을, 어떤 이에게는 죽음을 알리는 악취와 같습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희생 제물 되심이 어떤 이에게는 기쁨과 구원의 향기지만 어떤 이에게는 심판의 향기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내는 그리스도의 향기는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에게는 구원의 향기이고 축복의 향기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에게는 심판의 날이 있다고 하는 것을 선언하는 심판의 향기와 같습니다. 우리처럼 주일날 예배를 드리고 식사할 때 기도하고 찬양을 즐겨 듣거나 부르는 사람들은 가족과 친척들 모두가 또 세상 사람들 모두가 우리가 그리스도인인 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두 개의 가면을 쓰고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이 먹고 마시고 죄 짓는 것을 보여서는 안 되겠죠. 그리스도인답게 사랑으로, 감사함으로, 겸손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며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겨야 하는 그런 사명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명은요, 아무에게나 주어진 것이 아니에요. 16절 마지막에 보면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라고 바울이 말한 것처럼 지금 우리 하나님께서 누가 이 사명을 감당할 것인가 라고 물어보시고 세상 사람들도 우리들에게 너희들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그 증거를 삶으로 우리에게 보여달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말로만 사랑하고 말로만 남을 긍휼히 여기는 자리에 머물기보다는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행동으로 우리는 보여주어야 합니다. 여러분, 관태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관계의 관과 권태기의 태기를 합해서 나온 합성어입니다. 새로운 인맥을 만들거나 어떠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하루에 카톡을 수십 명과 주고받고 또 생일이 되어지면 수십 명과 선물을 주고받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지만 정작 자신의 생일날 함께 케이크를 자를 친구가 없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슬픈 현실을 표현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런 말을 들을 때, 아, 그런 말도 있구나 라고 가볍게 넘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행동으로 보여주어야 할 때라는 생각을 갖고 우리는 실천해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가 몸으로 행동으로 보여주겠다라고 하는 다짐을 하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꽃 한 송이로는요, 작은 향수 한 병으로는 그 향기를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내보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향기를 내는 꽃이 되어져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향기를 내는 그 향수병이 되어질 때 그 향기는 사라지지 않고 영원히 지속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온 인류를 구원한 그런 생명의 향기가 되셨던 것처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요, 세상에서 죽고 우리의 삶 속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진동해서 세상에 죽어가는 영혼을 생명으로 이끄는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향기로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